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뜨신물 만드는 구멍 두 개고, 욕실에서 사용할 때는 일로 나와. 위에 물이 나와. 구멍이 네 개야, 네 개.
그러면 저 중간에 있는 저기에서 물이 들어갔다가 식으면 다시 열교환기로 들어가고 뭐 그렇다는 겁니까?
<laughs> 또 한 명 나오네. <laughs>
아니, 신임이 제일 반가운가 봐. 동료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아이고, 이해가 못하네. 여기 이해하시면 한 분, 사장님.
자, 요 두 구멍은, 예? 요 두 구멍은 여기서 이제 뜨신 불 떼면은 이제 뜨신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뜨신물이 만드는 구멍이고, 예?
예,
하나는 찬물 들어가고 하나는 이 돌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그러고 아까 밑에 거는 안 그렸어. 배수기는 요 밑에 달리가 있어. 제일 밑에 물 빼버리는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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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물을 이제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뜨신 들어갔다 나올 때 기포가 생기잖아. 김이 나는 거는 요렇게 올라가 요렇게 팽창 탱크로 가게 돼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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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팽창관으로 통해서.
그리고 물도 때로는 휙 나오고 그래.
예, 예, 수증기도 나가고.
그리고 물 사용하는 거는 요 팽창관에다가 이렇게 연결한단 말이야. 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다. 또 신물을 위에서 빼쓴단 말이야. 모자라면 찬물이 밑으로 들어가지. 그래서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단 말이야.
옛날 연탄 보일러 있잖아요.
예.
연탄 보일러 위에 보면은 픽픽픽 물 나오고 그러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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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 그 원리예요.
아, 거기,
아, 보조 탱크.
이게 예,
이거.
그건 팽창 탱크.
뭐, 그
그 연사 보러 가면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동그란 것도 있고 하는 거는.
예.
그 작은 건 안 돼.
처음에 네 개가 가죠, 네 개.
커야 돼.
예,
예.
이거 구들방은 커야 돼.
밑에 이렇게, 여기
아, 구들방은요.
아, 보일러는 들지만은
아궁제 이렇게 딱 했죠.
예, 예, 예,
비탈지게. 이렇게 하면 별로,
구분 때문에 막 쑥쑥
예,
이렇게, 근데 불이 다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콕 하는 게 막 물이 확 많이 떨어지니까 커야 돼.
약간 이렇게 불이 들어가니까.
예,
그럼 거기 네 개가 와죠. 네 개를 합해갖고 뜨신 물 하나 푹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예, 뭐지.
네 개를 합해버려.
예.
저 하나 네 개.
그럼 여기서 안 했습니까? 또 좀 어려운 질문 하나 할게. 여기서 내가 우리 그 함실 안 했습니까?
예.
연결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연결이 어디로 됩니까?
요것이 함실이요. 요거 함실 위에.
예, 그 자체가 열교환기, 예,
아, 여기 함실, 아, 우리 그 네 개 그 있는 거기 여기입니까?
요것이, 예, 요것이 여기.
예,
아, 예.
요거를 이렇게 네 개를 해놔야 되는데 그냥
<laughs> 예.
예.
마이너스 플러스만 해놓은 거지.
아, 또 그래나 제가 이해를 참
그러니까 저
아예.
미안합니다. <laughs>
위에,
엄마 저 치마만 파마만 하고도 지금 엄마 아이라는 애들은 그래.
예. 선생님, 그러면은,
그래. 아니 그 말귀를 잘 모르니까 이해는 하는데, 예?
예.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저기, 그러면요, 저기 원래 찬물 공급이 평창간에서 저기서 이제 보충이 열교환기로 들어가서, 예, 열교환기로 해서 열교환기로 들어가면은 거기서 데펴진 물은 저 온수 탱크로 들어가고,
팽창관에서 이렇게 해가 이래 들어가야 돼. 그렇죠. 원래는 일로 대표적 물은 일로 들어가야 돼. 보일러의 원리에서는.
아니요, 지금 보일러 말고요.
우리는 밑으로 이어놨어.
예, 그래서 데펴지면은 물이 이제 밑으로 들어가고, 또 위에서
들어가고 조금 안 데펴진 건 또 위에서 나오고 또 다시 나오고 데워지고.
딱 올라가 가지고 다시 밑으로 순환돼서 다시 들어가고, 그렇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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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을 사용할 때는 여기서 사용할 거 아니에요. 주방이나 욕실에서. 예? 사용 물이 나오겠지. 나오면은 찬물이 공급되는 거지.
예. 그래서 쓰면은 물이 좀 부족하이 저 수도관 저걸 통해서 다시 부족한 사용했는 물만큼 다시 보충해주는 이제 그런 이제 시스템, 예, 예.
팽창관에서 보충이 돼.
팽창관이 왜 좋냐면은 압력을 죽이거든.
백창 올라갔어요. 예.
연결이 안 되고 물 사용하면 이게 부리가 내려가면 물이 씩 내려오다가 안 사용하면 물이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 비를 올라오면서 변기 딱 물을 잘라주는.
이 왔다가 툭 쑥, 툭 변기 그거 달아.
그러면 압력이 없잖아요.
그거 달아.
그러면 저 온수 탱크에서 팽창관 올라가는데 저 중간에서 물을 빼 쓰는데 그러면 저 올라가는 전부는 그냥 그 저 앞에 아불에서 자연적으로 저 위로
예. 그렇죠. 아, 여기 물이 위에 있으니까.
밑에가 빠지는 데가 예를 들어 사용하는 지점이 물탱크보다 더 높은 데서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높을수록 수압이 세겠지.
예,
그래서 우리는 수압,
물탱크보다 높은 곳에서 사용하는 순환 펌프를 달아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수압이 얼마 안 돼가지고 이 세면 안 되는 쫄쫄 나오니까 밑에 내려놨다니까.
예, 예, 예.
이만큼 50cm 내려놓으니까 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 샤워한다고 스스로 이렇게 들면은 지금 예, 앉아, 예,
아니, 앉아가 이래 해야지. 그거 찔찔찔 나와.
아, 저걸 더 높이 올리면 서서 해야 돼.
예. 아, 그러니까 저 탱크가 높이 위치 높으면은 써도
원래, 예,
요거를 올리면은 뭐 집을 이제 다른 끝은 데다 하나
되는데, 예, 예, 예,
예. 예.
올려놔 버리면 소리 나지.
옥상에다가 옥상.
예, 옥상 같은 데.
옥상이면 그냥 내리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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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다 이해되었습니다. <laughs>